여러분, 그래서 오늘로써 이 얘기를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날이 되었어요, 벌써. 그래서 오늘 꼭 마무리를 하고, 이제 제가 진짜 시험 기간이라고 시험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시험 기간엔 틱톡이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그리고 딱 이제 1, 2편을 안 보시고 3편만 보실 거면 3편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이제 인간으로 태어난 게 엄청난 큰 행운인지를 자각을 해야 된다. 그게 잘생기든 못생기든 돈이 많든 돈이 없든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내가 다른 어떠한 수많은 생물들이 아닌 인간으로 태어난 거에 대한 정말 감사함, 그리고 그걸로 희망을 가지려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왜냐하면 이왕 태어났기 때문에 한번 태어나면 이제 바꿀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인정을 하고 뭐 그 과정에서 정말 힘든 것도 많겠지만 그거를 우리가 이제 잘 극복을 해보면서 내 자신이 강해지면서 극복을 하고 내 주변에 이제 좋은 사람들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극복을 하면서 정말 인간으로 태어난 것 자체가 얼마나 존엄하다는 걸 이제 깨닫는 게 이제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근데 그거를 진짜로 깨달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는 거에는 진짜로 깨닫는 게 있고 가짜로 깨닫는 게 있거든요. 진짜로 정말 인간이 존엄함을 깨닫는 사람의 특징이 이제 뭐가 있을까? 어떻게 확인을 하냐? 그건 이제 남한테 어떻게 하시느냐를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정말 나 자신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은 인간이 존엄하다는 거를 알아서 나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도 정말 예의 있고 정말 사랑스럽게 잘하거든요. 그럼 그래야 그게 논리가 맞는 거잖아. 지한테만 잘하고 남들한테 못한다? 그러면서 이제 아, 그냥 쪼대로 사시면 됩니다. 그냥 나만 잘 살면 됩니다. 이런 사람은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약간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에요. 정말로 근본적으로 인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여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 정말 해코지하는 거를 정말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게 얼마나 잘못되고 얼마나 내가 반대의 입장이 되었을 때 사람으로서 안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상식이 있고 논리가 맞는 사람이라면 남한테도 행동을 잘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서 아, 이 사람이 진짜 깨달은 사람인지 가짜로 깨달은 사람인지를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남한테 너무 휘둘리지 않기. 그러니까 제가 이제 2편에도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인정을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뭐 직장이든 뭐 어디를 가서든 인정을 받으면 좋잖아. 그리고 우리도 남들을 이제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줘야 되지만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하는 건 하는 건데 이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평판이 달라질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 응?
근데 그거를 적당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적당히 내가 평판 관리가 돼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그거는 이제 내가 홈그라운드냐 홈그라운드가 아니냐에 따라 좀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축구 같은 걸 봐서도 내가 이제 홈팀이거나 아니 뭐 대한민국으로 따지면 우리가 대한민국 때 뭐 어디 다른 나라 축구를 해. 그럼 한국에서 만약에 축구를 해. 그러면 한국을 훨씬 응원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딴 나라는 만약에 뭐 브라질에서 브라질하고 우리가 축구를 해. 그럼 브라질이 훨씬 응원이 소리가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셔야 돼요. 그 홈 이점이 있다는 거는 감안은 하시고 상황에 따라서 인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일단 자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한테 인정을 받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그 인정 욕구랑 인정받아야 된다는 마음이 너무 강해지면 휘둘릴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한테 휘둘리냐. 그러니까 사람은 좀 이렇게 간사한 사람들이 많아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하나를 해주면 둘을 바라고 둘을 해주면 셋을 바라고 셋을 해주면 넷을 바라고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인정 욕구가 강하고 이게 내면이 이렇게 너무 좀 말랑말랑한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해요. 해줬는데 또 바라고 또 바라고 해줄 때는 존나 좋다고 하면서 갑자기 며칠 지나고 이러면 해줬던 거는 싹 잊고 더한 걸 바라고 더한 걸 바라고 이러는 거야. 이런 사람한테 휘둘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정을 받는 건 중요하지만 그렇다 역설적으로 인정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어디 가서 잘해야 되는 거는 중요하지만 너무 이렇게 인정 욕구에 사로잡히다 보면 그렇게 하나 해주면 두 개를 바라고 두 개 해주면 세 개를 바라고 이런 사람한테 맞춰서 내가 힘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을 해주는 사람도 세상에는 찾아보면 엄청 많은데 내가 진짜로 대놓고 나쁜 짓을 하지 않는 이상. 근데 간사하게 내가 이거 해주니까 이것까지 바라고 저것까지 바라고 그러면서 막 넌 왜 그것까지 못 해주냐, 그렇게 넌 왜 못하냐 막 이러면서 이렇게 자꾸 가스라이팅, 요즘 말로 이제 그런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거기에서 인정의 적당선이라는 걸, 그리고 아이씨, 말이 힘드네. 네, 어쨌든 그래서 진짜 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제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다. 그렇다고 너무 독불장군처럼 해서 아무한테도 인정을 못 받으면 본인을 돌아봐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뭐 아니면 도. 근데 제 기준으로 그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뭐 적당히 그래도 인정도 받아야지. 뭐 다른 사람들은 다 아니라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라 해도 내가 만약에 어떠한 걸 추진을 하고 그게 결과로서 나타나면 그건 내가 맞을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케이스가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어쨌든 인정 관리를 잘 하셔라. 그러니까 남의 인정에 너무 목매달지 말고 내 자신을 사랑해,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해주면 그걸로 되는 것이다. 그리고 적당히 해서 적당히 잘하면 그 후에는 너무 이제 그런 인정 욕구를 충족하려고 하지 말아라. 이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지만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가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 이유를 얘기를 해보자면, 이 자신감이 어느 정도 좋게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사람이 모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좀 저는 그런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주변에는 진짜 사람들이 많거든요. 물론 다 믿을 수 있다 이렇게는 판단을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난 너무 막 그런 걸 따지기보다는 일단은 사람 자체를 좋아하니까 그냥 다가가 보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말을 또 잘하자면 다가간다기보다는 나한테 많이 다가와요. 왜냐면 내가 잘해주거든 진짜. 왜냐면 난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이 아까 그 앞에 1번 논리와 이제 부합을 하는 거예요. 전 사람이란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제 자신 자체도 너무 사랑하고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이렇게 존중을 엄청나게 해주거든요. 칭찬도 되게 많이 해주고. 근데 이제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 아우라로 이제 오는 거야. 이제 재밌을 것 같으니까. 나랑 대화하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재밌게 놀기도 하지만 저도 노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놀기도 하지만 진지한 얘기도 하면서 에너지도 얻고 서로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그런 정을 얻을 수 있어서 오는 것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이, 나도 엄청 개인주의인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인간이란 존재는 사람하고 함께를 해야지 더 행복하더라고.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너무 극단적이면 안 돼. 혼자인 것도 너무 혼자인 것도 별로고 너무 사람이 많은 것도 별로예요. 그러니까 적당함이 중요한 거야. 근데 그래도 정말 나를 사랑하면 이 내 주변에 오는 그 기운을 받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오면서 나만 그 사람들한테 좋은 걸 해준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 사람들도 당연히 나한테 이제 좋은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내가 좋은 영향력을 이렇게 끼쳐서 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한테도 당연히 좋은 영향력을 주거든요. 그럼 그게 이제 안 그렇다고 생각을 하면 내가 그 사람을 은연중에 무시하고 있는 거지. 나만 걔한테 좋은 영향을 주고 걔는 나한테 별 영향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약간 교만한 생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라도 사람은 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시간이 거의 이제 끝나가니까 제가 조급해져가지고 말이 막 자꾸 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종합해보면 정말 이렇게 내가 인간인 거에 너무 감사하고 정말 행운이라고 진심으로 생각을 하고 정말 인간 중에서도 이 대한민국에 태어난 걸 감사하고 그렇게 내 존재 자체로 이렇게 감사하면서 그런 긍정 에너지를 일단 뿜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든 열심히 해가지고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너무 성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왜냐면 사람은 다 재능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단 말이야. 똑같은 재능이어도 부잣집이거나 집이 가난하고 이러면 좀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조차도 이제 뛰어넘으신 게 이제 가끔 인강 강사분들 보면 아 진짜 가난한 집에서 살았는데 막 100억 벌고 막 500억 벌고 1000억 벌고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뭐 그런 사람은 또 소수니까 너무 이제 그런 사람만 보고 내가 이제 쫓아가려 하다가는 내가 이제 그릇이 안 돼서 그만큼 힘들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이제 하시면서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열심히 하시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아보시되 너무 인정 욕구에 사로잡히지는 말라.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그 자신감이 있어야지 이게 사람들과 좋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라도 자신감을 만들어라. 이제 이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